새해부터 뭐가 바뀌나 이천이십육 년 달라지는 정책들. 토지사랑TV 채널에서 정보 공유합니다. 여러분, 새해가 시작되면서 우리 생활과 직결되는 정책들이 대거 바뀌었습니다. 월급, 복지, 교통비, 연금까지. 모르면 손해보는 이천이십육 년 변화들, 지금부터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소득근로 분야 변화. 먼저 월급과 직결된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최저임금이 인상되면서 근로자들의 기본 임금 수준이 올라갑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근로시간 운영 방식의 유연화입니다. 선택근로제, 탄력근로제 등이 확대되면서 업종과 직무에 따라 출퇴근 시간과 근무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무직과 전문직 종사자분들은 회사 내부 규정 변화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복지·가족 지원 확대. 다음은 가족과 자녀를 위한 정책 변화입니다. 보육과 양육 관련 지원이 확대되면서 자녀 비용에 대한 세제 혜택 범위가 넓어지고 다자녀 가구에 대한 공제 한도도 상향됩니다. 또 초등 저학년 자녀를 둔 가정은 예체능 학원비 일부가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됩니다. 맞벌이 가정과 다자녀 가정일수록 체감 혜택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생활비 부담 완화 정책. 이번에는 생활비를 직접 줄여주는 변화입니다. 먼저 대중교통비 부담 완화 정책입니다. 교통비 이용 금액이 일정 기준을 넘을 경우 초과분을 환급해주는 제도가 시행됩니다. 출퇴근이 잦은 직장인이나 대중교통 이용이 많은 분들은 연간 체감 효과가 상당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제도는 생계비 보호 계좌 도입입니다. 채무가 있더라도 기본적인 생활비는 압류되지 않도록 보호되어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 실질적인 안전장치가 됩니다. 청년 미래 준비 정책. 청년층을 위한 정책도 강화됩니다. 목돈 마련을 돕는 청년 대상 저축 지원 제도가 도입되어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면 정부 지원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사회초년생과 이공삼공 세대에게는 주거 자금이나 미래 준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다만 소득 기준과 연령 조건이 있으므로 본인이 대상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토지사랑티비에서는 회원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주기적으로 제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사랑.